자, 요거는 우리가 정리를 이거 틀리면 정말 이제 참 답답하죠, 이제. 그렇죠? 요것도 우리가 많이 중요히 여겼던 거죠. 그래서 그게 여러분 전기기기에서 나왔습니다. 예상대로. 예. 전기기기고요. 전기기기에서 직류기죠. 직류 딱 놓을 게 딱 한 세네 개밖에 없었죠. 전기자 반작용 하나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습니까? 이제 직류기 하면. 모타에서는 뭐 토크 계산하는 거. 발전기에서는 뭐 유기기전력 계산하는 거. 그거밖에 더 있냐. 세 개만 딱 외워가는 이 중요한 거예요. 이거 틀리면 정말 답답한 거예요. 그렇죠? 그러니까 기기도 뭡니까? 역시 우리 학원 와서 그냥 뭡니까? 열심히 하면 다 맞춘다는 게 입증이 됩니다. 이번에 전력공학이 안 나와. 전력공학은 나도 모의고사를 내면서 낼 게 없어, 이제. 내가 엄청 힘들게 찾았어. 모의고사 단답으로 낼 게 이제 없어. 거의 바닥이 났어. 굳이 놓은다면 이제 뭐 좀 있죠. 또 부등률이라든지 내가 그 하나 남았는데 이제 낼 게 거의 없어, 이제. 그래서 이번에 전력은 좀 빠졌죠. 예, 전력은 빠졌어. 빠졌는데 기기는 지금 올해 2개 놓았다고 보시면 됩니다.